열왕기상 십육 장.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예후에게 임하여 바아사를 꾸짖어 이르시되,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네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내가 너 바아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같이 되게 하리니 바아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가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바아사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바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디르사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엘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선지자 예후에게도 임하사 바아사와 그의 집을 꾸짖으심은 그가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며 그의 손의 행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음이며 또 그의 집을 쳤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육 년에 바아사의 아들 엘라가 디르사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그 왕위에 있으니라. 엘라가 디르사에 있어 왕궁 맡은 자 아르사의 집에서 마시고 취할 때에 그 신하 곧 병거 절반을 통솔한 지휘관 시므리가 왕을 모반하여 시므리가 들어가서 그를 쳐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곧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이라. 시므리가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에 바아사의 온 집안 사람들을 죽이되 남자는 그의 친족이든지 그의 친구든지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바아사의 온 집을 멸하였는데 선지자 예후를 통하여 바아사를 꾸짖어 하신 여호와의 말씀같이 되었으니 이는 바아사의 모든 죄와 그의 아들 엘라의 죄 때문이라. 그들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엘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음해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깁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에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일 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팔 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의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오늘도 여러분 이른 새벽 미명에 하나님 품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또 영상을 통해서 함께하는 이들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아, 그동안 여러분들이 기도 많이 해주셔서 갈릴리교회가 디지털 플랫폼 생명사역을 지금 교회 내적으로 또 교회 외적으로 어, 사역을 전개하고 있고, 그런 생명사역 차원에서 신학이 있는 영성마을 티비를 제가 개설을 해서 교회 한계를 넘어서 그리고 지역의 한계를 넘어서 전 세계를 향해서 생명을 살리는 건강한 복음의 소리를 전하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잘 어제 오후에 개설이 됐고, 어, 제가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폭발적인 반응이 있어서 어제 오후에 한나절 이렇게 오픈했는데 무려 조회수가 지금 사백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어, 구독하고 싶은데 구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몰라서 어, 너무 많이 문의가 와서 제가 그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이 그 카톡에서 어, 그 동영상을 오픈하면 그 카톡에서 구독을 하려고 그러면 로그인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 유튜브 웹이 있잖아요. 유튜브 웹에 들어가서 신학이 있는 영성마을 이렇게 치시면은 그러면은 어, 제 그 채널이 이렇게 뜹니다. 그럼 거기서 어, 오른쪽 아래 어, 구독을 눌리면 그냥 구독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참 귀한 사역입니다. 어, 이를 위해서 기도 더 많이 해주시고 또 어, 이러한 귀한 사역들을 여러분만 어, 알고 있지 마시고 많은 이들에게 공유하시고 전달하시고 나누셔서 어, 요즘 생명을 파괴하는 정말 안타까운 소리들이 어, 지배하고 있는 이런 세상에 생명을 살리는 누군가의 소리가 꼭 필요한 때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그런 귀한 생명사역의 차원에서 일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특별히 우리 갈릴리교회 성도님들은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더 많이 이 사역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 열왕기상 십육 장 말씀도 참 이 말씀을 보면서도 우리가 너무 안타까운 그런, 어, 장면을, 어, 접하게 되잖아요. 아, 하나님도 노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노하셨다. 하나님이 노하셨다. 하나님이 노하셨다. 하나님이 노하셨다. 하나님이 노하셨다. 반복적으로 하나님이 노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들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믿죠. 물론 그것이 잘못된 믿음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그랬어요. 우리는 그래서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돼요. 그러나 그 사랑의 내용은 하나님의 뜻을 거슬리며 죄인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을 그냥 그대로 방치시키거나 그 죄인의 길을 걸어가는 그 죄의 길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죠. 여러분, 자녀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면 사랑하기 때문에 그 잘못된 길로부터 자녀를 구원하고 잘못된 길로부터 바른 길로 인도하고자 몸부림치지 않을까요? 그래서 하나님도 때로 우리가 죄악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가슴 아파하시고 때로는 어, 노하시기도 하시면서 우리에게 때로 경고도 하시고 때로 심판도 하시고 때로 징계도 하시고 때로 사랑의 채찍도 들으셔서 그 길로 걸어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주시잖아요. 그것이 우리를 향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임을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잘못 알고 있는 이들이 있어서, 그리고 기독교 경전이 신약과 구약 전체가 오늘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 않고자 하는 어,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는 이러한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오늘 이 열왕기상 십육 장 말씀 안에도 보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감으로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이 노하셨고 진노하셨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참으로 안타까운 이런 기록들이 생생하게 기록이 돼 있잖아요. 오늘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우리가 어제 묵상했던 것처럼 어, 열왕기상 십오 장 마지막 절에 바아사에 관한 그 기록이 남아 있었잖아요. 바아사는 누구의 길을 걸어갔다 그랬어요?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갔다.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떠나 죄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의 상징적인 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렇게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간 그 일로 인하여 이제 하나님께서 예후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이 바아사에게 임합니까? 임합니다. 여러분, 그 임하는 그 내용이 오늘 열왕기상 십육 장의 문을 열면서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록이 일 절로 사 절 말씀이 그 말씀인데요. <clears throat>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예후에게 임하여 바아사를 꾸짖어 이르시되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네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내가 너 바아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 같이 되게 하리니 바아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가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아멘. 참 끔찍한 일이죠. 우리가 더 이상 묵상하고 싶지도 않은 너무 부담스러운 일이죠. 우리가 왜 죄의 길에서 떠나야 하는지 그 이유가 여기 있어요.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하고 여로보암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데 그 말씀은 축복과 격려와 그리고 칭찬의 말씀이 아니고요. 이렇게 무서운 경고와 심판과 저주의 말씀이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에요. 바아사, 그에게 속한 모든 것들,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비참하게 지킴당하고 다 죽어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안타까운 그런 일이죠. 그 이유는 어디 있었는가? 오늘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다시 한번 반복해서 그 이유가 나와요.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바아사의 온 집을 멸하였는데 선지자 예후를 통하여 <clears throat> 바아사를 꾸짖어 하신 여호와의 말씀같이 되었으니 이는 바아사의 모든 죄와 그의 아들 엘라의 죄 때문이라. 그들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의 이 행위가 정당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노하셔서 바아사의 집안, 바아사에 속한 모든 것들을 찍고 그리고 그들에게 심판을 내린 데에는 하나님이 마땅히 그렇게 행한 이유가 있었다. 그것은 다른 게 아니고 바아사가 걸어갔던 그 죄의 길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하셨고 그와 그의 아들의 죄로 인해서 결국은 그의 집안에 그에 속한 모든 삶의 자리가 이렇게 끔찍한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심판 가운데 임하게 됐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죠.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세요. 이걸 우리가 하나님 왜 우리를 차별하시나요? 차별하면 안 되지 않아요? 여러분, 그런 용어는 그런 데 붙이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하고 죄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안에는 오늘 이 바아사가 걸어갔던 그 길처럼 바아사에게 속했던 모든 집안과 자녀와 그와 함께했던 모든 것들이 이렇게 비참하게 무너져 내렸던 것처럼 오늘 우리 삶도 무너져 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정말 잘 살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할렐루야. 잘 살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오늘 우리도 이러한 길을 걸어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에요. 또 하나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이야기가 나와요. 여러분, 이세벨을 아내로 뭐, 어, 삼았던 아합의 이야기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아합이 어떤 길을 걸어갔던 왕인가? 오늘 아합에 대한 사마리아에서 무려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한 열왕이었는데 그에 관한 기록이 오늘 이 열왕기상 십육 장에 생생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삼십 절로 삼십삼 절의 말씀이 거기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읽어봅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참 안타까운 일이죠. 한 사람이 인생을 살다가 아, 떠나게 될 때 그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끔찍한 일이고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우리의 삶도 흔적이 남고, 그리고 우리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저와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 평가받게 돼 있어요. 특별히 사람의 평가보다 하나님의 평가를 받게 되죠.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갔는데 그 이전에 어떤 왕보다 더 악한 길을 걸어갔다. 사마리아에서 이십이 년을 통치하면 뭐합니까? 그 이십이 년의 세월이 역대 지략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돼서 지울래야 지울 수 없는 이런 흔적을 남기게 됐어요. 바알을 섬기는 바알의 딸 이세벨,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그 이세벨이 섬기는 바알 신전을 세우고 바알을 섬기며 아세라 상을 세우고 하나님을 떠나 그런 길을 걸어갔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노하셨고 그의 이십이 년의 통치가 끔찍한 통치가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어, 그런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믿음의 역사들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배웁니다. 우리도 각자 각자의 길을 걸어가죠. 오늘 내가 걸어가는 그 길이 어떤 길인가? 또 우리 자녀들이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이 어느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우리가 그것을 깊이 있게 성찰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만약에 우리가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지금 이 순간이라도 당장 그 길이 다윗의 길로 변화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열심히 살았고 열정적으로 살았다고 해서 모든 것이 정당화되는 게 아니고요. 어느 길을 걸어가며 열정적으로 살았는가, 어느 길을 걸어가며 열심히 살았는가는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런 면에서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어느 방향으로 낮밤 없이 분주하게 그렇게 살고 있는지 여러분이 여러분 자, 자녀들을 점검해 보시고 여러분 자신을 점검하고 또 이 나라와 민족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